김훈과 최질. 김훈은 거란의 이 차 침공 때 강조군의 부장으로 있던 장수입니다. 강조가 삼십만 대군을 동원해 삼수채에 진을 쳤을 때 군대를 세 부대로 나누어 한 부대는 강 앞에, 한 부대는 통주성 앞에, 그리고 나머지 한 부대는 본대 뒤쪽에 산을 등지고 배치했다고 했잖아요. 이때 산을 등지고 배치된 부대를 좌우기군이라 했는데 좌우 두 부대로 나누어진 기군, 기마군이었던 걸로 보이죠. 김훈은 바로 이 좌우기군의 부장으로 있었어요. 그렇게 배치를 마친 다음 강조의 중앙군이 거란군과 싸움을 붙었는데 강조가 방심한 사이에 거란의 별동대가 기습해 강조가 포로로 잡히면서 중앙군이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이를 본 통주성 앞의 부대는 그대로 통주성으로 들어가 버렸고 좌우기군은 바로 곽주성 방면으로 후퇴했는데요. 그런데 김훈이 생각하기에 이대로 퇴각을 한다면 저기 중앙군에 있던 십만은 전멸을 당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다른 장수들과 함께 완항령 근처에 매복을 했는데요. 얼마 후 패배한 중앙군이 완항령을 지나 곽주 방면으로 도망을 치고 뒤이어 거란의 추격대가 완항령에 도착하자 김훈은 이들을 기습해 추격을 멈추게 합니다. 이후에 따로 기록은 없지만 이렇게 퇴각 도중에 매복을 해서 적의 추격을 멈추는 기지를 발휘한 걸로 보아 김훈은 다른 전투에도 계속해서 참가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리고 전쟁이 끝난 뒤 김훈은 이러한 공로를 인정받아 상장군에 오르게 됩니다. 최질은 이 차 고려거란 전쟁 때 통주성의 중랑장으로 있었습니다. 원래부터 통주성에 있었는지 아니면 강조의 휘하에 있으면서 통주성 앞에 진을 친 부대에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강조의 중앙군이 대패한 뒤 최질은 통주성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삼수채 전투에서 승리한 거란군은 고려관리 노전을 포로로 잡았는데 이 노전과 함께 거란관리 마수를 통주성으로 보내 항복을 권유했는데요. 그러자 통주성 내에서는 항복파와 항전파가 나뉘어 대립을 합니다. 그런데 그때 중랑장 최질은 역으로 이 둘을 잡아 가두더니 동료들에게 항전을 주장하는데요. 일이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으니 통주성의 장수들은 항전의 의지를 불태웁니다. 그렇게 통주성이 성문을 걸어 잠그고 버티자 거란은 성에 공격을 가했지만 끝내 성을 함락시키지 못하고 통주성을 그냥 지나치고 말았죠. 최질도 이때의 공을 인정받아 전쟁 후 승진을 거듭해 상장군에 오르게 되는데요. 현종의 실책.
고려는 거란의 이 차 침공 때문에 인적, 물적으로 엄청난 타격을 입었습니다. 게다가 전후 복구 사업을 진행하느라 돈이 아예 거덜나버리고 마는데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거란의 위협이 완전히 사라진 게 아니기 때문에 현종은 군인의 수를 늘리려 했습니다. 그런데 군인을 이렇게 많이 뽑아놨으니 이들을 입히고 먹이고 월급까지 주려면 또 어마어마한 돈이 들겠죠. 그러다 보니 국가의 재정이 완전히 파탄나 버리고 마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상황은 더욱 심각해지더니 심지어 관료들의 월급까지 밀리는 지경에 이르고 맙니다. 곳곳에서 불만이 터져나오자 중추사 장연우와 황보유의가 현종을 찾아와 대책을 제안하는데요. 폐하, 국가의 재정이 부족해 관리들의 급여가 지급되지 않고 있사옵니다. 곳곳에서 불만이 터져나오고 있사온데 이대로 계속 상황이 악화된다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옵니다. 지금같이 어려운 때일수록 서로 고통을 나누어 함께 이겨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군인들에게 지급된 토지를 환수해 문관의 녹봉으로 지급하소서. 그리하도록 하라. 이때 환수된 토지는 영업전이라 하는데 쉽게 말해서 군역을 대가로 나라에서 지급한 토지를 말해요. 이 영업전은 사실상 사유지에 가까워서 한 번 받으면 자식에게 물려줄 수도 있었습니다. 그니까 군인 입장에서는 월급으로 돈 대신 땅을 받은 거거든요. 근데 이걸 다시 빼앗아서 관료한테 준다는 건, 자, 지금 우리나라에서 군인들 월급을 앞으로 줄 것도 아니고 심지어 이미 준 거를 계좌에서 그대로 환수해가지고 공무원 월급으로 줘버린다고 생각해보세요. 미치고 환장할 노릇 아닙니까? 아니, 고작 몇 년 전에 그 큰 전쟁이 일어났는데 문관들은 뭐 했습니까? 대부분 도망쳤잖아요. 고작 몇 명만 현종 따라다녔고요. 아, 그래요. 곳곳에서 열심히 일한 사람들이 있겠죠. 강감찬도 몽진 주장할 때 빼고는 안 나오잖아요. 근데 나중에 승진한 거 보면 다른 데서 뭔가 일을 했겠죠. 근데 아무리 그래도 전쟁 때 실제로 전장에 나가서 목숨 걸고 죽어라 싸워서 나라 지킨 건 군인들인데, 안 그래도 고려는 원래 무관 차별이 심했어요. 무관은 승진에도 한계가 있고 문관직을 겸직하지도 못합니다. 근데 문관은 무관직을 겸직했어요. 강조도 강감찬도 양규도 원래 문관이라니까요. 아, 그래요 그래. 문관이면서 이렇게 무관직 겸직해서 전쟁 때 열심히 싸운 사람들 당연히 있죠. 그 사람들한테 뭐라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한텐 포상할 거 다 했으면서 무관은 똑같이 공세워도 계속 차별받았잖아요. 애초에 포상 자체도 적었던 거예요. 그것도 빡쳐 죽겠는데, 아니 지금 이미 준 월급을 다시 빼앗아서 문관한테 줘버린다고? 이게 말이나 됩니까?
이건 어떻게 봐도 현종이 잘못한 거죠. 돈 없으면 궁궐 천천히 짓거나 황룡사 구층 목탑 그런 거 짓지 말고 대장경 만들고 연등에 팔관에 여는데 그딴 데 돈 쓰지 말고 그 돈으로 월급이나 줬어야죠. 사실 이걸 업적으로 치는 것도 말이 안 돼요. 보통 업적이라 하니까 저도 업적 때 넣긴 했는데 이거는 그냥 현종이 불교 좋아해서 사적으로 노는데 쓴 거라고 봐야 합니다. 근데 이거 할 돈은 있으면서 월급 밀렸다고 군인 월급을 환수해? 현종이 정말로 거란의 이 차 침공 때 목숨 걸고 싸운 군인들한테 감사한 마음이 있었다면 이걸 이렇게 처리할 수는 없습니다. 양규 좋습니다. 김숙흥, 하공진, 지채문 다 좋아요. 근데 누가 뭐래도 진짜 나라를 지킨 영웅은 각 전투에서 목숨을 불살라 싸운 한 명 한 명의 군인들이잖아요. 잘한 건 잘한 거고 잘못한 건 잘못한 거예요. 김훈, 최질의 난. 자, 이걸 가만히 있으면 그냥 개호구죠. 개빡친 군인들은 김훈과 최질을 필두로 반란을 일으킵니다. 김훈과 최질은 이 차 고려거란전쟁 때 혁혁한 공을 세웠음에도 무관이라는 한계 때문에 승진이 막혀 있었어요. 그래서 안 그래도 짜증나 죽겠는데 일이 이 지경까지 되니까 바로 군대 모아서 궁궐로 쳐들어가 버리는데요. 천십사 년 십일월 김훈과 최질을 필두로 군인들이 난을 일으킵니다. 이들은 막 북을 치면서 소란스럽게 궁궐로 쳐들어가는데요. 너네 어차피 우리 못 막지 않냐면서 그냥 대놓고 쳐들어간 거예요. 그렇게 궁궐로 쳐들어간 군인들은 일의 주모자인 장연우와 황보유의를 잡아다가 아주 죽기 직전까지 좁해버립니다. 그러고는 현종을 찾아가서 따지는데요. 장연우와 황보유의가 저희 군인들의 토지를 빼앗은 것은 그저 저들 스스로의 이익을 도모하고자 한 것이지 결코 조정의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옵니다. 만약 발을 깎아서 신발에 끼워 맞춘다면 사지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에 여러 군사들이 분노와 원망을 이기지 못하고 있사오니 청컨대 폐하께서는 나라를 좀먹는 저 벌레와 같은 자들을 제거함으로써 무사람들의 원한을 풀어주시옵소서. 자, 얘네가 지금 너네 어차피 못 막잖아 이러면서 북치고 막 쌩 난리를 피우면서 궁궐로 쳐들어왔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안 들어주겠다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 그럼 너도 일로 와봐 해가지고 똑같이 죽어라 처맞겠죠. 그래서 현종은 어쩔 수 없이 해달라는 대로 들어줍니다. 일단 장연우랑 황보유의를 유배 보내고 빼앗았던 토지도 다시 돌려줘요. 국정장악.
자, 근데 이건 그냥 빼앗겼던 거 돌려받은 거잖아요. 지금 칼 빼들고 궁궐까지 쳐들어와서 대신들 막 줘패고 왕한테 칼 들이밀고 협박했는데 이거 받았다고 어이구 감사합니다 하고 돌아가면 나중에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돌아가자마자 현종이 친위대 동원해서 싹 다 죽여버리겠죠. 그러니까 이미 한번 칼을 뽑은 이상 이들은 멈출 수가 없습니다. 김훈과 최질은 이제 브레이크가 없는 기관차 마냥 폭주하기 시작하는데요. 앞서 말했듯 당시 고려에선 문관은 무관직을 겸할 수 있었지만 무관은 문관직을 겸할 수 없었다 했잖아요. 이것 때문에 김훈과 최질은 전공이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승진에 한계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둘은 이 기회에 육품 이상의 무관이 문관직도 겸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요구했는데요. 사실상 얘네가 칼 들고 협박하는 상황인데 이걸 싫다고 할 수 있을 리가요. 현종은 어쩔 수 없이 이것도 들어줍니다. 이제 둘은 아예 국정을 장악해버리려고 합니다. 먼저 어사대를 폐지하고 금오대를 설치할 것을 요구해요. 어사대란 정치의 잘잘못을 논하고 관료를 규찰하고 탄핵하는 일을 맡은 관청입니다. 지금으로 치면 언론기관과 검찰청을 합친 형태라 보면 되는데요. 이걸 폐지하고 금오대를 설치하겠다는 건 이제부터는 무관이 문관을 규찰하고 탄핵하겠다는 얘기예요. 군인이 언론사랑 검찰청을 싹 다 장악하겠다는 거죠. 현종은 결국 이것도 들어줍니다. 김훈과 최질의 폭주는 여기서 멈추질 않습니다. 이번엔 삼사를 폐지하고 도정서를 설치해달라고 합니다. 삼사는 국가의 재정을 관할하는 기관입니다. 월급도 여기서 줘요. 그니까 너네 내 돈 뺏어갔지? 이제 니네 돈줄 내가 쥐고 있으니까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자. 이거죠. 현종은 이것도 허락합니다. 그니까 이게 뭐예요 지금? 군인이 정부, 언론, 검찰, 재정까지 싹 다 손에 넣어버린 겁니다. 그렇게 김훈과 최질은 국정을 완전히 장악해버리는데요. 이자림의 등장. 바로 여기서 이자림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자림은 청주 이씨 집안의 호족 출신입니다. 성종 때 장원급제를 해서 서경의 장서기로 관직 생활을 시작합니다. 장서기는 글 쓰는 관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과거에서 장원을 했으니 능력도 출중했겠죠. 그 뒤로 어떤 관직을 맡았는지는 모르지만 어느 날 그는 화주 방어사로 임명됩니다. 방어사는 말 그대로 방어를 맡은 관직이에요. 그렇게 화주 방어사 임기가 끝나고 개경에 들어와 잠시 쉬고 있었는데 그때 김훈과 최질의 난이 일어납니다.
소식을 들은 이자림은 매우 분노했다고 해요. 근데 지금 군인이 칼 들고 정부 요직을 다 꿰찼는데 섣불리 움직였다간 목이 달아나겠죠. 그래서 일단 조용히 돌아가는 상황을 지켜보다가 중추원 관리로 있던 김맹이라는 사람을 찾아가서 이런 말을 합니다. 어찌하여 폐하께서는 한고조가 운몽에서 노닐던 일을 본받지 않으시는 것인가? 여기서 한고조가 운몽에서 노닐던 일이 뭐냐면 다들 초한지 아시죠? 한고조 유방 밑에 한신이라고 그냥 뭐 혼자 중국 다 씹어먹고 다니던 중국 역사상 최고의 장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가 너무 잘 싸우니까 유방이 보기에 어? 잠깐만, 얘가 혹시 나를 공격하면 절대 못 막겠는데? 하거든요. 그래서 한신한테 나 너네 집 근처에 좀 놀러가도 돼? 응, 오셈. 하고서 놀러가는 척하더니 그 길로 그냥 죽여버리거든요. 이걸 하라는 거예요. 이걸 누구한테 전했다고요? 중추원 관리 김맹한테요. 중추원이 뭐 하는 데랬죠? 왕의 비서실 같은 거랬죠. 그래서 김맹이 이걸 바로 현종한테 전하거든요. 그러니까 현종이 이거다 해가지고 바로 이자림을 서경 판관으로 임명해버립니다. 이자림이 먼저 서경으로 가서 준비를 다 해놓으니까 현종이 딱 말해요. 그 북쪽에 방어선 점검하러 한번 갈까? 이걸 누가 뭐라 하겠습니까? 그래서 갑니다. 그러더니 서경에 도착해서는 또 이렇게 말해요. 그 서경까지 온 김에 너네 그동안 고생했잖아. 내가 다 알지. 너네 엄청 고생한 거. 그래서 내가 잔치 좀 열어주려고 하는데 너네 와서 좀 놀다 갈래? 그러니까 김훈이랑 최질이 그러죠 뭐 해요. 그래서 현종이 서경의 장락궁이란 데서 김훈, 최질을 포함해 그 일당을 싹 다 모아놓고 잔치를 엽니다. 막 술을 이만큼 따라주면서 너네 너무 고생했어. 여기 또 마셔. 여기 또 또 마셔. 여기 또 또 또 마셔. 이렇게 계속 술을 따라주다가 얘네가 다 취하니까 그때 자, 다 죽여 하니까 칼든 병사들 수십 명이 쳐들어와서는 그 자리에서 열아홉 명을 싹 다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얘네 가족까지 전부 체포해서 유배 보내버려요. 이 사건 한 방으로 이자림은 현종의 최측근으로 거듭나게 되죠. 이후로 승진에 승진을 거듭하다가 나중에 개경에다가 외성을 쌓거든요. 이걸 개경 나성이라고 부르는데 이자림이 이 공사의 총책임자가 됩니다. 그리고 성을 잘 쌓았더니 그 공으로 왕씨성을 하사받아요. 그때부터는 왕가도라고 이름을 바꿉니다. 그리고 자기 첫째 딸을 현종에게 시집보내요. 그 다음 둘째 딸을 현종 다음 왕인 덕종한테 시집보냈죠.
그렇게 왕가도는 두 왕의 장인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스스로도 재상직까지 올라갈 정도로 왕들의 깊은 총애를 받았습니다.